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자, 오늘 SUV 차량 들고 왔는데요. 싼타페DM 차량을 들고 왔는데 싼타페 DM은 12년도부터 14년식까지 나왔죠. 그 이후에 이제 15, 16 이렇게는 싼타페 더 프라임으로 나왔던 모델인데요. 14년식 가장 마지막에 나온 싼타페DM 중에서 최저가 모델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세부사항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현대 싼타페DM 2.0 4륜 등급의 차량입니다. 4륜 등급의 모던인데요. 모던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안쪽에 스마트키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있는 매물로 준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2013년 등록된 14년형에 주행거리 14만 5천 킬로, 연간 2만 킬로만 지켜왔던 차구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사고로 나와 있고 휀더랑 도어만 단순 교환이 있다는 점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하부에 미세누유 없이 성능은 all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1100만 원도 안 해요. 1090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릴 건데, 이게 왜 최저가냐? 동급, 동일 연식, 이거보다 낮건 높은 등급이건 간에 딱 놓고 봤을 때요, 이거보다 낮은 게 딱 두 개 있더라고요. 1040만 원짜리랑 1060만 원짜리. 1040만 원짜리는 전손 이력이 있고요. 1060만 원짜리는 뼈대 사고 이력 때문에 그렇게 저렴한데, 이 차량은 그냥 단순 교환만 있는데도 1090만 원 메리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앞쪽부터 설명드릴게요. 앞쪽에 헤드라이트 면발광 들어가 있고요. 할로겐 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안개등 포함되어져 있고요. 전면부 은색이어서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네트에만 아쉬운 붓펜의 흔적만 조금 있고요. 앞유리 깨져 있거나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70에서 75% 정도 휠 컨디션, 주차 스크래치 없이 약간만 있네요. 요 끝에 쪽에 여기만 약간 있고 다른 부분 없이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이드 mirror and repeater 달려있고 외판 상태 확인을 해볼 건데, 일단 스마트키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도어 캐치 들어가 있고요. 외판 상태 여기 그리고 이쪽에 아쉬운 생활의 흔적으로 붓펜칠은 약간 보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는 앞쪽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뒤쪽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동일한 컨디션 갖고 있구나 라고 확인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오셨을 때는 4륜이라고 4WD 들어가 있죠. 그리고 아직까지도 쓰이고 있는 EVGT 엔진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후방 감지기랑 카메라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7인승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벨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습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밑에 쪽으로는 수납함이 한 번 더 있고 소화기와 시공구 이렇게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확실히 SUV 때문에 넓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륜의 차량이기 때문에 상시 4륜 구동 방법 스티커까지 잘 붙어 있고, 외판상 운전석 쪽은 깨끗합니다. 확실히 운전석 쪽이 항상 그래요. 운전석이 조수석 쪽보다는 많이 깨끗하다는 점 보여지고 있었고, 이쪽엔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구나 라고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SUV는 2열부터 시작이죠. 2열 가볼게요. 자, 이렇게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확실히 SUV의 2열은 넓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가죽 시트고요. 시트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팔걸이 쪽 내렸을 땐 컵홀더 잘 나오는 모습까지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은 3D 입체 발판 매트로 변경이 되어져 있고요. SUV는 이렇게 reclining 기능이 된다는 게 이렇게 이런 기능까지도 있다는 게 참 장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 쪽 한번 보시면은 열선 시트는 전좌석에 패밀리카답게 그렇게 있다라고만 보시면 되고요. SUV의 꽃 두 번째는 이제 바로 폴딩이죠. 이렇게 폴딩을 했을 때는 평탄화가 굉장히 잘 된다. 차박과 캠핑까지도 용이하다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운전석 가볼게요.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의 키는 스마트 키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시동은 한 방에 잘 걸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기판상 경고등이나 그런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주행거리는 14만 5,311km 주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스티어링, 가죽 스티어링 있고 약간의 사용감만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볼륨 컨트롤과 함께 핸들 조향 버튼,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음성인식 기능, 트립 컨트롤 이렇게 있습니다. 와이퍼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있습니다. 좌측으로 4륜 락 버튼 들어가 있고, 언덕 미끄럼 방지 버튼, 전동 접이 미러 버튼, 그리고 오토 윈도우는 운전석만 이렇게 있다라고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쪽부터 실내등은 LED로 잘 들어오고 있고요. 선글라스 수납함 들어가 있고, 아래쪽으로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전후방 2채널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대시보드 쪽은 이렇게 카바를 씌워 놓으셨는데, 카바 밑에 쪽으로 부착물 흔적 없는데 이쪽은 카바를 붙이기 위한 3M 들어가 있고요. 요 가운데 쪽에는 약간의 부착물의 흔적이 조금 보여지고 있네요. 카바 이 안쪽에 숨어있는 수납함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센터 fascia 쪽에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져 있고 아이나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터치 패널 굉장히 양호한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너무 더워서 에어컨 좀 틀어놓고 시작을 할게요. 일단은 에어컨 바람, 시원한 바람 바로 잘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 쪽에서 이제 볼륨 컨트롤까지 다 가능한데 볼륨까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주파수를 약간 잘 잡지 못해서 약간의 지지직 소리는 나고 있는데 볼륨은 이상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에어컨 공조기들 들어가 있고, 요 밑에 쪽 보여주시면 수납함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 12V 시거잭, USB 충전 단자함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죠, 열선 시트 전좌석에 있는데 운전석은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잘 달려 있고요. 컵홀더 들어가 있고 armrest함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잘 작동한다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액 대비 1,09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이 14년형 SUV 찾으려면은 일단 현대기아차를 솔직히 못 찾거든요. 근데 그 중에 유일하게 있는 차가 요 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가셔서 엔진 소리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엔진룸 열어놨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엔진 사운드는 그냥 디젤 특유의 사운드다 라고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드 치거나 그런 소리 없이 깔끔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13년 등록된 14년형인데 1,090만 원입니다. 사고차 아니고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렌트 이력 하나 때문에 금액을 꽉 잡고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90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고요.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